안녕하세요. 단타 관심 종목 TV입니다. 매매는 잘들 하셨습니까? 오늘 프리장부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SK하이닉스나 롯데머티리얼처럼 어제 당했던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것을 보고 오늘 장이 좋겠다는 기분 좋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8시 20분쯤 ATS 효성, 효성 같은 종목들이 프리장에서 10% 넘게 급등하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이걸 보고 저는 오늘 신규주 섹터는 관심 종목에서 아예 지웠습니다. 오늘 지수는 못해도 보합이다는 것을 전제로 시나리오를 세웠습니다. 어제 상한가를 갔던 잡주 중 세 가지 종목을 집중적으로 노렸습니다. 바로 메드팩토, 카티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입니다. 이 중에서 메드팩토가 제일 좋아 보였습니다. 재료도 있고 일봉상 매물대가 얇은데 저항대를 굳이 잡자면 7,500원에서 8,000원 구간이었죠. 어제 종가에서 23% 이상 열려있는 아주 매력적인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갭이 너무 높게 떴기 때문입니다. 물론 갭이 높아도 눌림을 잘 잡으면 5에서 8% 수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봉상 이미 밑에서부터 모은 사람들의 수익 실현 구간이라 판단했고 오늘 프리장은 주도주가 올라갈 기미를 보였기에 급락하면 사고 아니면 만다는 생각으로 접근했습니다. 만약 시가가 10% 이하로 출발한다면 분명히 매매했을 겁니다. 얼마 전 한국 PIM과 비슷하게 흘러갈 거라 생각해서 좋게 보기도 했죠. 하지만 갭만 높게 뜬 채 1분봉상 시세를 두 번이나 줬는데도 상한가를 강하게 말지 못했습니다. 이건 누군가는 계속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는 신호죠. 제 모든 시나리오와 다르게 움직일래 그냥 패스했습니다. 물론 이게 매물 소화 과정일 수도 있고 내일 다시 양봉을 뽑을 수도 있지만 당일 단타 트레이더로서 그 위험을 감수할 순 없었습니다. 카티스는 시나리오대로였습니다. 시가가 3,500원, 갭 8%로 적당하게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건 일봉 매물대를 보면 3,500원이 저항대였습니다. 저항대에서 시가를 위치시킨 점이 일단 의심스러웠죠. 눌렸다가 다시 3,500원을 돌파할 때 페이크일 수도 있으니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밀리지 않고 3,600원을 터치하더군요. 이건 무조건 간다고 판단해서 비중을 실어 진입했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 종목은 반대로 갭 하락 출발하길래 일단 지켜봤습니다. 5분봉에서 양봉을 하나 뽑아줘서 매수할까 고민도 됐지만 보통 이런 건 음봉으로 한 번 더 빼는 경우가 많아서 기다렸습니다. 정확히 제 예상대로 흘러갔고 3일선 근처에서 매수했습니다. 매수한 근거는 딱히 없습니다. 끼가 좋은 종목이라 모든 트레이더들이 지켜보고 있다고 판단은 홀짝과 같은 매매죠. 이 종목은 위에 두 종목과 다르게 물려도 들고 갈 생각이었고 다행히 당일 시세를 줘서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DB하이텍, 어제 종가에 들고 온 것 오늘 아침에 발바닥에서 약익절했습니다.
LS일렉트릭, 제가 산 시점에서 매수세가 팍팍 들어와야 하는데 안 들어와서 약익절로 마무리했습니다. 사이닉솔루션, 딱히 관점도 없었고 자동 매수가 체결되었길래 적당한 가격에 다 팔았습니다. 오늘 프리장에서 한빛레이저, 본장에서 에코프로 및 태성을 놓친 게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봤으니 욕심은 이만 내려놓기로 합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투하셨기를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